할렐루야. 김광덕 목사의 10년 전 저녁 편지. 오늘은 2011년 8월 28일 양화진 선교사 열전 44번째, 무어 선교사 7번째 마지막 시간입니다. 1. 오늘의 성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심령에 있을지어다. 빌립보서 4장 23절. 2. 열방을 위한 중보기도 세계 기도정보에서 인용. 인도네시아 네 번째 자바섬입니다. 면적은 13만 2천 평방킬로미터, 인구는 약 1억 2,600만 명. 아, 대단하네요. 종교는 수니파 무슬림 52%, 정령숭배 무슬림 40%, 무슬림이 92%네요. 기독교 4%, 그중 개신교 2.6%, 카톨릭 1.4%. 정통주의적 개신교, 복음주의, 오순절 교회가 하나 되고 연합하며 영적 대각성이 일어나고 있음을 찬양하자. 그렇죠? 3. 저녁 편지. 장티푸스에 걸려 숨을 거둔 무어 선교사. 불과 14년의 짧은 선교사의 생애였지만 그의 비석 앞면과 뒷면에는 국문과 영문으로 각기 비문이 새겨져 있습니다. 1840년, 1906년 장로회 선교사 모삼률, 무어 선교사가 한국 이름으로 모삼률 기념비라는 비석에는 1892년 내한하여 1906년 별세했다는 기록과 함께 다음과 같이 새겨져 있습니다. 조선 사람을 사랑하였고 그들을 예수께 인도하기를 원하였다. 이제 저의 수고를 마쳤으니 또한 그 행한 일을 따라야 할 것이다. 라는 짤막한 비문이 새겨져 있습니다. 또한 영문으로는 그리스도의 충복이라든가 아름다운 인격과 정신의 소유자라는 좀 더 구체적이고 절실한 표현으로 되어 있습니다. 한국 방문 1개월을 마치고 떠난 손녀딸 지은이 중학교 2학년, 지민이 초등학교 6학년, 지은이 지민이가 외국인 선교사 묘원 방문록에 쓴 글입니다. 제가 여행을 함께 하면서 합정동에 있는 묘원에 가서 보고 설명을 했죠. 거기 방명록에 이렇게 썼다고 그래요. 제가 봤죠. 할아버지의 선교 열정을 이곳에 와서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자식들에게 금은보화나 아파트나 부동산은 물려주지 못할지라도 예수의 피, 선교의 사명을 물려주어야 합니다. 우리 모두는 예수님 짜리이기 때문입니다. 예, 성숙한 기도는 열방을 품고 사는 것입니다. 인보의 말이죠. 인보가 누구신지 아시죠? 비문에 쓴 글은 언젠가 지워집니다. 그러나 하늘 생명책과 책과 행위록 있죠. 일한 대로 상을 주리라. 하늘나라의 행위록에 있는 그 글은 지워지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살다가 어떻게 세상을 떠나시렵니까? 저는 쉬운 7살에 필리핀에 가서 3년 동안 선교사역을 했죠. 뇌경색 3번 만나고 또 아내가 척추 대수술을 하고 2달 정양하고 선교지에 왔는데 하룻밤 자더니 못 견디는 거예요. 왜냐하면 고산지이기 때문에 뼈와 살이 붙지를 않으니까. 그래서 할 수 없이 3년 선교사를 마치고 왔습니다. 저는 필리핀에 있는 그 바교에 공원묘지가 있는데 1000불이면 묘를 쓸 수 있어요. 근데 그 전에 선교사님들 몇이 세상 떠났는데 너무나 잡초 속에 찾기도 어려워요. 그래서 선교사 묘원을 만들려고 제가 1000불이면 또 저도 들어가니까 묘비명도 다 해놨어요. 예수의 피사랑에 감격하여 선교사의 삶을 살다 가신 김광덕 목사의 묘. 근데 이제 한국에 와서 제가 뜻을 마음은 같은 뜻이죠. 저희 애들한테 유언을 했어요. 내가 죽으면 흙으로 왔으니까 화장을 해서 흙으로 돌아가도록 해라. 음?
그러니 묘비에 뭐 쓸 필요가 없죠. 그러나 오직 예수, 주님의 마지막 명령인 세계 선교 지상 명령이죠. 군사 용어, 우리 다 함께 그렇게 살기를 바랍니다. 찬송가 한 장 불러요. 549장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이제 제가 좀 철이 들었죠. 내가 아무리 결심해도 주님께서 해주지 않으면 되지 않는다는 사실. 통일찬송은 431장입니다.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온 몸과 영혼을 다 주께 드리니 이 세상 고락한 주 인도하시고 날 주관하셔서 뜻대로 하소서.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큰 근심 중에도 낙심케 마소서. 주님도 때로는 울기도 하셨네. 날 주관하셔서 뜻대로 하소서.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내 모든 일들을 다 주께 맡기고 저 천성 향하여 고요히 가리니 살든지 죽든지 뜻대로 하소서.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한날을 저희에게 허락해 주셔서 주님과 동행하게 하시고 또 이 저녁 부족하고 만삭되지 못한 종의 10년 전 저녁 편지를 통해서 이 종이 다시 회개하고 또 주님의 음성을 듣고 주님의 원하시는 뜻 가운데에서 주님께서 그렇게 해주시기를 원하면서 오늘도 귀한 말씀을 증거했습니다. 아버지여, 주님, 주님, 주님 가신 길 그대로 따라 살다가 주님처럼, 그리고 앞서가는 사도들처럼, 앞서가는 멋있게 살았던 선교사님들처럼 그렇게 살다가 주님 부르실 때 아멘 할렐루야 감사하면서 주님 앞에 갈 수 있도록 아버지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이 종과 함께 하시는 사랑하는 모든 분들에게 이러한 은혜를 나리워 주시옵소서. 어서 속히 아버지여 북녘 땅에 내 동포들 아버지 참 자유를 얻고 주님을 영접하고 주님의 교회를 세우고 주님 찬양하며 영광 돌리는 그날이 어서 속히 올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코로나19로 어려움 당하고 또 해외에서 코로나로 세상을 떠나신 선교사님들이 23분이나 된다고 합니다. 아버지 유족들을 위로해 주시고 특별히 저들 자녀들의 앞날도 인도해 주시어서 슬픔을 딛고 도리어 감사하면서 남은 생에 힘차게 사실 수 있도록 귀한 선교사님들 가정을 책임져 보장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 축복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